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며칠 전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던 중 한 시청자분이 연금술의 히트 버스터 스킬로 알상하를 돌면 매우 괜찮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써봤는데 가격 투자 대비 굉장히 쓸만해서 세팅 및 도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우선 스킬 부분에서의 필수 사항입니다. 히트 버스터와 Elemental Wave를 메인으로 쓸 것이기 때문에 해당 스킬들은 1랭크를 찍어주셔야 하며 웨이 위 서브 스킬들도 웬만하면 1랭크를 찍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장비입니다. 경매장에서 350만 골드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Revenant Insight 실린더와 Revenant Insight 가드 실린더를 각각 하나씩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가드 실린더를 오른쪽 클릭하면 결정 관리 창이 뜨는데 해당 관리 창에서 결정을 채워놓고 연금술 스킬을 쓰면 스킬이 빠르게 나가는데 도움됩니다. 세트로 착용하면 발동되는 연금술 강화 효과는 히트 버스터의 범위 반경을 3m나 증가시켜줘서 완전 필수적인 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1차 타이틀은 히트 버스터 마스터를 추천드리며 2차 타이틀은 N주년 타이틀 혹은 감으로 감자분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놀랍게도 더 이상의 준비물은 없습니다. 에르그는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정말 상관없으며 연금술 데미지도 올리면 좋지만 50도 안 되는 수치로도 던전이 잘 돌아졌기 때문에 의미가 크진 않습니다. 정 불안하시다면 세공은 하지 마시고 실린더 일반 개조와 인챈트로 시너지 웨이브 정도만 장비 보호로 양쪽에 바르시면 됩니다. 도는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첫 방에 진입하시면 골든타임을 써서 속성 게이지를 채우시고 Elemental Wave를 발동시켜줍니다. 그 후 스파크 스킬을 자기한테 써서 물바람 게이지를 한번 채워놓고 히트 버스터를 마구마구 난사하면 됩니다. Elemental Wave가 켜져 있는 동안은 히트 버스터가 cool time 없이 나가며 Elemental Wave의 지속시간이 끝나면 Water Cannon을 조금 사용하여 부족한 물바람 게이지를 채운 후 다시 발동시키는 방식으로 전투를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Elemental Wave 스파크 히트 버스터 난사 Water Cannon으로 부족한 게이지 채우기 다시 Elemental Wave 스파크 히트 버스터 난사 이런 사이클을 굴리면 매우 손쉽게 알상하 몬스터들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Crash Shot 궁수만큼 빠르거나 하진 않지만 준비물 부분에서 압도적으로 돈이 절약되며 비슷하게 비교될 수 있는 점성보다는 조작이 쉽다는 점이 강점으로 다가옵니다. 다만 연금술 스킬을 배우고 찍어야 하기 때문에 내실 부분에서의 준비물은 다른 빌드에 비해 준비가 좀 필요하긴 하므로 그런 부분만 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